장어를 옛날부터 많이 먹어보기도 하고 또 그걸 직접 구워보기도 했습니다. 그런데 풍천장어, 뭐 먹장어, 또 바다장어 있잖아요. 근데 풍천장어는 기름기가 너무 많아가지고 해먹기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바다장어를 그거를 해먹는 방법을 생각을 해가지고 바다장어를 요새 해먹어요. 근데 그것이 사 먹으려면은 굉장히 비싸요, 값이. 장어 1인분이 뭐 28,900원 하던 게 뭐 39,000원, 뭐 38,000원 이러는데 그걸 직접 해 먹으면은 그렇게 큰 돈 안 들이고 해 먹을 수 있습니다. 노량진 수산시장에 가면은 1kg에 보통 4만 원 정도 해요. 근데 4만 원 정도 하는데 1kg면은 두 사람이 먹을 수 있어요. 근데 이게 굽는 방법이 중요하거든요. 잘못 구우면 안 됩니까? 그거를 여러 가지로 해봤어요. 뭐 기름 발라서 구워보기도 하고 장을 만들어서 장을 바르고 구워보기도 하고 여러 방법을 해봤는데요. 그게 참 굽는 게 쉽지가 않아요. 그래가지고 진짜 실패도 많이 해보고 그래가지고 배운 거는 무엇이냐면은 절대로 거기다 양념을 한다든가 뭐 기름을 바른다든가 뭘 발라서 굽는 거 있잖아요. 그거를 하면 안 됩니다. 제 경우에는 적새 있죠. 적새를 숯불에다 놓고 숯불구이를 해 먹었어요. 근데 이게 참 맛있어요. 그리고 지, 직접 해서 먹으면은 그렇게 많은 돈 안 들이고 집안 식구 실컷 먹을 수 있어요. 근데 어떻게 하느냐 하면요. 장어는 반드시 직접 구워서 먹으려면 바다장어가 제일 좋습니다. 기름기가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. 풍천장어 같은 경우에는 기름기가 많아서요. 그거 연기도 많이 나고 참 힘들어요. 근데 이제 그 바다장어는 그렇게 연기는 안 하는데 뭐 후라이팬에 구운 것보다도 그 적새에다가 숯불에다가 딱 구우면은 제일 맛있습니다. 근데 맛있는데 이게 구우는 요령도 처음에는 잘 몰라서 못 굽는데 그걸 이제 점점 하니까 요령이 나요. 뭐든지 처음 하면은 힘들잖아요. 사는 것도 요령이 나요. 사는 것도 노량진 수산시장에서 그 동문 쪽으로 가면은 첫째 집에서 우리 사는데 그 집에서 사면요 손질을 잘해줘요. 벌써 오래 다녔어요. 한 몇십 년 다닌 것 같은데 뭐 주인도 바뀌고 그랬어도 지금도 잘해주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노량진 시장 동문시장에서 들어가자마자 오른쪽에 바다장어 집에서 그걸 사오는데요. 잘해줘요. 손짓을 하도 깨끗이 해주니까 내가 손질할까 웃고요. 거기서 사면 양념장까지 다 주니까 쉬워요. 양념장 안 만들어도 되거든요. 주는 거 그대로 그대로 하면 되고. 그리고 와가지고 이제 제 경우에는 밭이 있으니까 밭에 가서 해 먹습니다. <laughs> 애들하고도 해 먹고 다른 사람들하고도 해 먹고 해 먹으면요 참 맛있다 그래요. 근데 어떻게 하냐면요, 장어를 갖다가 소주 있잖아요. 진로 소주. 진로 소주에다 담가야 돼요. 그거 안 담그고 하면은 담근 거하고 안 담근 거하고 맛 차이가 많이 납니다. 이게 숯불구이를 하는데 숯불구이도요, 그것이 뭐 잘게 잘라서 처음부터 하면은 힘들어요. 길게 해서 어느 정도 익은 다음에 그걸 거기다 하면은 그거 진짜 맛있습니다. 근데 이게 먹어본 사람이 먹잖아요. 그 뭐 제가 수영장 다니는데 수영장에도 그거 먹으러 간다 그러더라고요. 근데 그거 돈 많은 <laughs> 사람이 먹는 거지 실질상으로 돈 없는 사람이 가서 그렇게 비싼 거 먹기 쉽지 않잖아요. 근데 그거를 직접 사가지고 방에서 해 먹긴 힘들어요. 그 냄새 무진이 나거든요. 그러니까 결국 캠핑을 가거나 야외에서 하는 것이 제일 좋다고 생각해요. 다행히 저희는 밭, 농사를 지니까 밭에 가서 그런 거 해 먹어요. 근데 이게 쉽지는 않은데 1년에 한두 번 해 먹는 거요. 그거 참 좋아하거든요. 안 먹는 사람도 많지만. 그리고 바다장어가 좋은 점이요. 이 바다에서 나는 거니까 양식을 바다에서 하잖아요. 그러니까 그 뭐예요? <laughs> 그 뭐 바다에서 하면 뭐 그 민물에서 하는 것보다도 더 그 사료 주는 거 이런 것이 바닷물이 씻겨나가고 그러니까 좋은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저희는 지금도 또 올해도 한번 해 먹으려고 그러는데요. 애들도 좋아하고 또 그걸 한번 해 놓잖아요. 해서 딱 잘라서 냉동실에 놓고 먹으면요, 겨우내 먹어도 좋아요. 근데 또 그거 하기 힘든 분이 있잖아요. 힘든 분들은 어떻게 하냐면은 그 수산시장에서 그걸 뭐 1kg에 뭐 얼마 받고 1만 원인가 뭐 받고 그걸 해주는 사람도 있대요. 그 어떤 분은 얘기가 아예 수산시장에서 사가지고 그거 만드는 데 가서 <laughs> 만들어가지고 집에다 냉동실에 놓고 뭐 겨우내 먹는다는 사람도 있더라고요. 근데 좋긴 좋은데 돈이 많이 들어가니까 힘들긴 힘든데 1년에 한두 번 먹는 건 그건 참 좋은 것 같아요. 올해도 한번 또 바다장어 구워 먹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여러 가지로 고맙습니다. 행복하세요.